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진짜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아, 나 아니야. 진짜. 아, 진짜 아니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렇지.
재영이의 하루입니다. 자, 오늘은 또 영찬이와 함께 MT로 이제 주상절리에 왔습니다. 주상절리 길을 건널 건데, 예전에 저도 했었어요.
갔었는데. 저번에 갔어.
영찬이와 같이.
몇 번 했는데 너무 힘들어.
근데 저도 다리가 너무 후두덕거리고 <laughs> 고소공포증이 약간 있거든요.
다리만 아프지.
원래 래프팅도 있긴 한데 래프팅은 너무 비싸고 옷 갈아입기 귀찮아서 그냥 다시 주상절리 길 다시 한번 건너보려고요.
지난번에 내가 했어가지고 알아. 지난번에 갔던 길이야. 2일차 때는 래프팅 했는데 2일차 때는 다 같이 했지. 저기 다 건너가.
같이 영찬이와 함께 주상절리 길을 한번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기 뭐야.
주상절리길,
이걸
주상절리 길을 건널 겁니다. 지금은 제가 MT로 왔기 때문에 제가 혼자 가는 거 아니고 여기 같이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가는데, 좀 기다렸다가 이제 들어가려고 하니까 조금만 좀 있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입장합니다. 놀러 왔었나?
출구 열로 왔었어. 저기 뭐지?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주의해주세요.
이상해.
이거 진짜 여러분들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진짜 아니 무서울 수도 있어요.
뭐 만만치 않.
야, 근데 아니 아직 무서운 게 안 나왔는데 왜 벌써 떨리지?
아니 떨리게 떨리는데 이겨낼 수밖에 없어. 우리가 이제 거기를 맞으면 가고 틀리면 내려가는 거야. 영향이 너무 좋아서 이거는 빨라서 못 따라가봐.
자, 아니 완전 정글 숲 같대.
아마도 여기에 철도 설치해.
지금 저기는 지금 강인지 호수인지 물이 흐르고 있고.
이걸 저기 그 오전에 가는 게 중요하네.
와,
와, 엄청 철원이 많이
자, 아직까지는 괜찮아. 아직까지는.
써야 돼 내가. 우리가 이제 써야 돼. 내려가다 보면 힘든데 많이 내려다 보면은 힘든데 많이 없어.
아, 근데 난 이거 핸드폰 떨어뜨릴까봐 무섭다. 야, 계단. 야, 계단이 왜 이렇게 많아?
군대 왔으면 저렇게 산타. 군대 왔으면.
아, 자, 아, 계단이 또 있어. 아, 계단 왜 이렇게 많아? 좀 그만.
부산에서 막 보니까 군대 와서 다 저렇게 해. 이 기술 발달되면 안 되고. 기술 발달된다고.
야, 뭔 계단이 이렇게 많아?
엄청 같은.
와, 드디어 철이다. 네, 바로 여기입니다. 고소공포증 주의. 바로 여기입니다. 와. 아, 야, 야, 너무 흔들지 마. 아, 야, 네가 먼저 가, 네가 먼저 가. 네가 먼저 가. 네가 먼저 가, 네가 먼저 가. 아, 진짜. 아, 와, 씨. 아, 여러분 지금 밑에 지금 장난 아니에요. 아, 잠깐만. 왜 이렇게 흔들려? 아, 어, 어, 어,
겁을 먹어.
아, 죽을 뻔했어. 제가 지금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 잠깐. 제가 방금 저거 건너고 왔어요. 아,
여자 외국인도 한 명 왔어, 재영아.
나 다리 지릴 뻔했어, 나 진짜로.
난 주상절리 와서 괜찮은.
아, 이거 또 건너야 돼, 또. 아, 미치겠네. 자, 시작. 여러분 보이세요? 자, 고소공포증은 이겨낼 수 있어. 자, 진짜 저 다리 만든 사람 누굴까? 아, 자, 여기. 와, 진짜. 와, 너무 세다. 와, 자, 건널게요. 자, 와, 아, 근데 이거는 아까보단 좀 짧다. 아, 진짜 하지 마요. 진짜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진짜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진짜. 아, 진짜 뒤에서 장난치고 있어. 지금 앞에는 영찬이가 가고 있고, 자, 밑에 보세요. 밑에 어떠세요? 아, 근데 나무가 가려가지고 이거는 안 무섭다. 밑에 나무가 가려진 거는 안 보여서 하나도 안 무서워요. 상남자. 역시 나무가 안전해. 여기 이제 나중에 유리다리도 나올 건데. 아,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고, 앞에 직진해서 그냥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안 흔들어서 좀 덜 무섭다.
자, 핸드폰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오, 멋있게 멋있다. 아씨, 잠깐만, 지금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 <laughs> 아니야. 아씨. 와, 뭐야? 아, 이거 괜찮다. 멋있다. 아, 너무, 아, 이 다리 진짜. 아, 지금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심한데? 오오오오, 씨. 여러분, 밑에 보지 마, 밑에 보지 마. 와, 드디어 유리다리다. 아, 잠깐만, 이건 나 진짜 무서운데? 잠깐, 자, 이거 한번 시도는 해봐야지. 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진짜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니야. 아니다. 아, 여러분. 아, 남자 이런 걸 너무 무서워해. 자, 저는 눈 감고 갑니다. 여러분만 보세요.
뭐야 그게? 겁쟁이네.
저 지금 이거 처음 가는 거거든요. 지금 밑에 못 봐요. 잠깐만, 나 지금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 아, 괜찮다. 잠시 지나갈게요.
지나가신다면 네네. 가세요, 가세요.
아, 살려줘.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와. 여러분, 저 지금 방금 제가 유리다리 건너고 왔어요. 아, 나 지금 이것도 무서운데. 아, 씨. 아, 다리야. 아, 내가 유리다리 건넜어. <laughs> 다시 통나무야. 다시 나무야, 나무. 와, 살았다. 다시 나무야, 나무. 살았어. 나무야, 나무. 또 계단이야. 아.
그 방송사에 말 전해니까.
<laughs> 아, 이런 거 왜 하는 거야, 진짜. 아, 괜히 했나? 아, 너무 흔들리는데? 잠깐만. 아, 잠깐, 너무 흔들려. 또 무서운 곳에서 이걸 보네. 아. 자, 또 철다리가 보이네요. 아, 계단이 왜 이렇게 많아? 흔들려, 흔들려. 흔들린다, 흔들려.
야, 죽인다야.
와우.
자, 오씨. 오, 잠깐만, 잠깐만. 아니, 갑자기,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어. 갑자기 <laughs> 나무가 없어지고, 지금. <laughs> 지금 여러분, 저 지금, 잠깐만, 잠깐만.
그 밖에 그 수도 갖다 먹는.
지금, 어우, 씨. 자, 건너보겠습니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지금? 아, 저는 못 보겠어요, 여러분.
영상 필요하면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조용히 하세요. 아, 멋있긴 멋있다, 여기가. 근데 제가 방금 이 다리 건너왔어요. 와, 제가 지금 이 다리 건너온 거예요. 아, 철장 계단이야, 이거. 아, 씨. 아, 남자가 뭐 이런 걸 무서워해. 아, 씨. 남자가 뭐 이런 걸 무서워합니까? 예. 당당한 남자야. 어떤 새끼가 이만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 다리 보이시죠? 아,
괜찮아?
이제 별거 하나도 안 무섭다, 이제. 아, 괜찮다. 괜찮다. 흔들려도 괜찮아, 이제. 에이, 하나도 안 무서워. 하나도. 하나도. 우와, 이거 멋있다. 와, 다리 진짜 많아. 아, 나 진짜 이 다리 진짜 너무 싫어. 아, 오우, 쉣. 오. 자, 무사히 여기 왔고. 자, 용기 있게 여기 가겠습니다. 용기 있게.
어, 씨. 아, 나 진짜. 아. 아, 씨.
자, 남자는 진정한 사나이입니다. 진짜로, 진짜로. 남자는 지금 제가 저거 건너왔어요. 다리요? 다리 괜찮냐고요? 아, 괜찮아요. 아니, 겁먹은 거 아니에요. 응. 아니, 다리요? 아니, 뭐가 다리가 왜? <laughs> 다리가 왜? 아. 근데 이거를 원래 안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무서워하는데. <laughs> 뭐야? 끝났네? 여러분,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하다시피 드디어 끝났습니다. 짜자잔. 끝났습니다. 와, 나 진짜 다리 죽을 뻔했는데, 진짜, 씨. 와, 씨, 드디어 끝났네, 씨. 아, 씨. 와, 다리 죽을 뻔했나. 드디어 끝나네, 와, 씨. 나 다리 지릴 뻔했잖아. 출구다. 아, 씨, 드디어 끝났네, 씨. 프리. 자유다. 야, 나 진짜 다시는 이제 주상절리길 안 온다, 진짜로. 아, 진짜. 영찬아, 어땠어?
아, 오늘 진짜 미쳤어, 진짜.
진짜 미쳤어?
잘 왔어. 와, 오니까 너무 좋아, 오니까.
뭐 팔고 있네? 그 콜라 얼마예요? 1,000원이에요? 오, 저렴하네. 아, 여러분, 콜라 하나 먹겠습니다. 지금, 아, 씨, 길 가다가 죽을 뻔했어, 씨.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주상절리길을 건너봤는데, 아, 진짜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여기 절대 오지 마세요, 진짜로.
내가 제일 잘했다. 주상들이 내가.
아, 콜라나 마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재영이의 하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발 담그는 거 다 따놔 마지막에. 따놔 재영이 이제 숨 못 쉬게 가버리게 해버리고. 아니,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봐.